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기 사기 2,3입니다. 오늘은 기아 소렌토와 이륜의 2.0T LX 최고급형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기아소렌토와이룬의테이렉트 최고급형이고요. 2 0 1 0년시 2010년 2월 경유 오토 지색에 13만 2,903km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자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엔진룸. 자 운전석 좌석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스타업 스타트 버튼 루미러 하이패스 나와 있습니다. 키로수1 3만0천 킬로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조수석 방향, 자 운전석 방향 보고 계시고요. 전동식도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핸들, 자 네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뒷좌석 열선식도 들어가 있고요. 루미러 하이패스 블루바 2 채널 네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쏘렌토와 이륜의2.0 최고급형 말씀드렸고요자 수입차 싸기사기24는 100% 신매물 판매와 성유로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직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착송 가능하고요 전액하이브 차량매입 저시용자 하이브리스 대차차량매매 가능합니다 3 6 5의연주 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 308-5 도이초 오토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 비 손해보험사고요. 키로수 132,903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세부 상태 보겠습니다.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소렌토와 이륜의 2.0 t l 렉스 최고급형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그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소렌토알 1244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사이 2, 2, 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사이 2, 2, 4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휴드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소렌토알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